하는 일이 그거다 말이에요. 왜 의사들한테 그렇게 큰 비용을 들여가지고라도 그것을 보장하느냐 그러면 의로운 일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입니다. 생명을 살리는, 생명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회적으로 보장을 하는 겁니다. 똑똑하게 기억해야 됩니다. 설령 그 선택은 이 세상 살면서 좀 더 쉽게 다른 데보다도 더 많은 경제적인 수익을 일으키기 위해서 선택했다 할지라도 그 일을 하면서는 물론 다 의사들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그 의로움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. 그래야 비로소 의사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의사가 아니고 의사입니다. 의사. 의롭단 말이지. 살리는 겁니다. 죽이는 것이 아니라.